오늘은 마가복음 7장 24절에서 37절 한 어머니의 간구입니다. 성경에 보면 차마 예수님을 대면하거나 병자에게 모셔갈 수가 없어서 그저 집에서 죽어가는 딸을 살려달라고 예수님 앞에 무릎 꿇거나 예수님 앞에 서지 못하고 뒤에서 옷자락만 잡았지만 병고침을 받은 사람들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도 한 이방 여인이 귀신 들린 딸을 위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녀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으로 아마 대중들이 모이는 곳에는 가지 못하는 이방인이었을 것입니다. 그런 그녀가 잠시 사람들을 떠나 숨어 계시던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얼마나 절박한 심정으로 열심히 예수님을 찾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녀는 숨어 쉬고 계시던 예수님을 찾아냈습니다. 그런데 휴식을 방해받은 예수님은 조금 짜증이 나신 것 같습니다. 딸에게서 귀신을 쫓아달라는 그녀에게 예수님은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방인을 개에 비유하며 그들에게까지 은혜를 베풀 수 없다는 뜻입니다. 이방 여인에게는 너무나 자존심 상하는 비유입니다. 너희 같은 개들에게 은혜를 베풀 수 없다는 것이니까요. 하지만 이 말에 대한 이방 여인의 대답은 병든 자식을 둔 어미의 간절함을 보여줍니다. 그녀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자신의 자존심 같은 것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부스러기 은혜라도 받으면 자신의 딸이 나을 거라는 확신뿐입니다. 이 말을 듣고 예수님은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셨습니다. 개 취급받는 것이 자존심 상한다고 예수님을 욕하며 나갔더라면 아마 딸은 고침을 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나를 내려놓을 때 응답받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예수님 믿고 아무리 열심히 예배드리고 아무리 열심히 봉사해도 나를 내려놓고 기도할 때 예수님이 응답하십니다. 그리고 정말 나를 내려놓았는가는 수치를 당할 때, 자존심에 상처 입을 때, 마음에 상처 입을 때 알 수 있습니다. 나에게 개라고 하는 자 앞에서 개에게 부스러기라도 달라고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이 자신을 내려놓은 사람입니다.
오늘 내가 정말 나를 내려놓은 사람인지 점검해 봐야겠습니다. 받은 상처로 여전히 괴로워하고 있는지, 혹시 또 상처받을까 전전긍긍하며 사는 것은 아닌지 점검해 봐야겠습니다. 과거의 상처들이 다 예수님 안에서 해석되고 사람들에게서 상처받는 따위가 하나도 중요하지 않을 때 정말 나를 내려놓은 것이고, 그렇게 완전히 나를 내려놓고 예수님께 간구할 때 예수님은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